안녕하세요. 카니발 개조 맛집 부천의 굿잡카입니다. 오늘의 작업 차량은 카니발 3세대 9인승 차량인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장마까지 겹쳐서 굉장히 습하고, 그런데 이 장마만 끝나면 바로 차박 캠핑 떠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요즘 굿잡카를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바닥을 보시면 요거 6인승으로 개조하는 케이스네요. 맨 뒤쪽에 sinking 시트 아예 떼버리고 뒤쪽에서 3열 시트 두 개를 뒤쪽에서 sinking 시트 쪽에서 빼낼 수 있고 다시 낄 수 있는 이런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그래서 6인승으로 개조 구조 변경을 하는 케이스입니다. 물론 합법 구조 변경 가능한 케이스고요. 사실상 3열 떼버리고 캠핑지에 도착하면은 4인승으로 변하는 거죠. 운전석 하나, 그 다음에 뒤쪽에 2열 하나 해가지고 둘둘 해서 4인승으로 변할 수 있고, 바닥 보시면은 바닥은 기존에 있던 레일 싹 걷어내 버리고 새로운 긴 레일, 장레일이라고 불러요. 가장 긴 레일이죠. 맨 뒤쪽에 sinking 시트 쪽에 철제 수납함 위쪽에서 3열 시트를 빼내는 이런 방법이기 때문에 가장 긴 레일 요거 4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뭐냐? 뒤쪽에 sinking 시트 빼버리고, 그리고 2열은 돌아가고, 그리고 좌우로 이동시키고, 최종 목적은 그래서 뒷공간을 1, 2열 그냥 두고 뒷공간을 190cm 이상 만드는 바닥면으로, 그것도 그래서 바닥면에 190 이상 나오면은 매트리스 하나 깔면은 완전히 편하게 주무시고 또 여기서 뭐 식사도 하실 수 있고 그런 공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괜히 텐트 이런 거 막 들고 다니시고 이런 어려움, 번거로움 이런 것들 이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뒷열 193cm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맨 뒤쪽에 철제 수납함 위에 상단에서 이렇게 빼는 거죠. 뒤쪽에서 3열 시트는 이렇게 접어 놓은 상태, 그래서 동그랗게 말아 놓은 상태에서 뒤에서 뽕 빼버리면 되고, 빼기 전에 저렇게 배선, 케이블 요거 조심해서 빼고, 그 다음에 시트를 완전히 드러내는 방법, 그 다음에 이렇게 위쪽에 있는 레버를 당긴 채로 다시 껴놓고, 그래서 4인 이상, 5인이나 6인까지 캠핑을 같이 떠난 겁니다. 그래서 뒤에 3열 싹 다 빼버리면 이렇게 193cm, 그렇죠. 이런 공간이 나오게 돼서 아무리 키 큰 성인분들도 여기 누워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에다 간이 테이블 하나 놓으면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고 밑바닥에 굿잡카에서 별도로 별매할 수 있는 매트리스 요거 깔면 이 위에서 완벽한 작은 어떤 펜션 같은 이런 공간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2열을 회전도 시키고 좌우로 이동도 시키고, 그래서 좌우로 이동시키는 이유는 앞에 콘솔 박스 걸리지 않게 딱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1열 시트 등판 쪽으로 2열 시트를 딱 붙일 수 있다. 그래서 뒷공간이 193cm 정도 나온다. 요 정도 되면은 실내에다가 물론 여기에는 무시동으로 어떤 에어컨을 키는 이런 방법은 따로 없지만 그래도 어떤 시원한 열기를 그대로 담아서 뒤쪽에서 캠핑, 차박, 숙박 이런 것까지 동시에 즐길 수 있다. 그래서 무시동 트렁크나 무시동 윈도우 이런 것까지 할 수 있고, 2열 돌리는 방법은 이렇게 돌립니다. 브라켓이 이중으로 아까 보셨죠? 두 겹으로 들어가서 좌우로 한번, 그 다음에 회전으로 한번, 이런 방식으로 해서 1열 등판 쪽으로 2열 시트를 딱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다리 아래쪽, 가랭이 아래쪽에 붙어있는 레버를 돌리면 회전, 그렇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그래서 좌우는 왼쪽에 있는 거 지금 당겨서 좌우를 딱 밀어주면은 1열 시트 등판으로 딱 붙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이렇게 돌아가고 뱅글뱅글 돌아가는, 그래서 브라켓이 이중으로 들어갔다. 그 다음에 밑바닥에는 이렇게 돼가지고, 카니발의 가장 문제는 트렁크가 없다는 점이잖아요. 그래서 트렁크는 그대로 살려가지고 아래쪽에다가 캠핑용품들 잔뜩 넣어가지고 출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장 어떤 기본이 되는 이런 차박 캠핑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다 마쳤으면 합법 구조 변경을 위해서 TS 교통공단 가서 튜닝 검사를 받고 오면 합법 구조 변경 6인승 캠핑카로 변신 완료됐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